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탭아웃 시도 프림이 달립니다. Outnumber입니다. 오른쪽 연결 옥존 다시 프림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최부경 선수가 정말 골밑으로 잘 뛰어들어왔습니다.
멀리서 쏘는데 들어가요!
오! 와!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Floater. 자, 계속해서 빗나가고 있는 워니의 슛입니다.
아, 빠릅니다.
옥존 김준일. 자, 시간이 사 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외곽 옥존 던집니다.
와우.
오!
와우.
옥존! 앞서 이제 쿼터 버저비터가 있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봤는데 대단합니다.
네. 와, 캐치해서 올라가는 동작이 굉장히 깔끔하고 빠릅니다. 자,
워니
이 레일 부분에서 공격 시작합니다, 항상.
워니 이번엔 못 당해냅니다.
자, 김준일 선수 아주 좋은 타이밍에 도움 수비.
옥존!
오우! 야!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와, 지금 기가 막힌 스윙 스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김준일 선수가 아주 좋은 타이밍에 최부경 선수를 버리고 도움 수비를 잘 갔고요.
오늘 김준일의 좋은 리바운드와 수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자, 상대방을 따돌리는 아주 훌륭한 어, high catch swing step. 등번호를 왜 팔십팔 번 했을까요?
<laughs> 들어갑니다. 윌리엄스 리바운드. 뱅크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laughs> 다른 의미로 상당히 팽팽합니다.
오, 볼이 흘렀는데요.
옥존 김태환 득점!
오!
자, 이제부터는 실수가 정말 나와서는 안 되겠고요.
오, 빠른데요?
프림 자유투라인 점퍼 튀어나옵니다. 리바운드를 따냈고요. 옥존
아, 계속해서 현대모비스 선수들은 파울을 하지 않고 있고요.
케베 알루마 외곽에서 옥존!
우와!
단숨에 한 점 차!
서울 에스케이 나이츠는 팀파울에 걸렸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정도 슛을 허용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드라이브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연장입니다.
와,
당시에 프림의 버저비터로 승리했던 현대모비스고요. 뺏어내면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옥존이 달립니다. 오른쪽에 유성이 있어요.
야,
옥존! 팔십육 대 칠십구.
아, 여기서 옥존 선수의 손질이 아, 훌륭했습니다. 어, 여기서 아, 한번 페이크를 주고 건너가서 reverse layup. 아, 아주 훌륭한 기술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석점, 두 점 계속해서 뽑아주는 미구엘 옥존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구십이 대 팔십, 열두 점 차 연장 승부 끝. 극적인 역전승을 가져가는 현대모비스입니다.
네, 현대모비스가 와, 사실 이 장재세 선수의 삼 쿼터 마지막에 나온 그 버저비터 삼 점 슛, 와, 정말 대단했습니다.